S four fifty 나이트 에디션이고요. 이번에 S four fifty short body로 나왔는데 AMG 라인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보시면 일반 모델이랑 다른 건 이렇게 크롬이 블, 원래 이렇게 크롬인데 지금 블랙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요. 휠도 좀 마차 휠로 들어가 있고, 휠도 이렇게 보시면 AMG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게 또 다른 점이고, 사이드 스커트도 보시면은 이제 크롬이 아니고 블랙 크롬 돼 있죠. 여기 도어 핸들도 그렇고 이게 다 블랙 크롬으로 들어가 있어요. 이게 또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반 모델 대비. 그리고 블랙만 나오고요. 요거 이제 블랙에 브라운 시트가 들어간 거고요. 네, short body 모델이기 때문에 이 열에 이렇게 스크린이 없습니다. 그리고 steering wheel은 그 우드 마감은 빠져 있고요. 이건 또 S클래스는 또 우드 마감 빠져 있습니다. 우드 마감 같은 경우에는 마이바흐에만 들어있고요. steering wheel에는. Steering wheel이 이렇게 또 잠자리 핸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합니다. 한정판이기 때문에 좀 빨리 하시는 게 좋아요, 이거는.